그래서 말하겠는데?
이건 눌러주시면 돼요.
삥 뽑기 해야 돼가지고.
오! 뜬다!
후, 후.
오!
이야.
티파니야, 티파니야?
아, 증강이. 야, 이거 이거 그림이 좋은데?
와, 진짜 나오네? 우와, 장난 아닌데?
근데 이게 그 픽셀이 깨져가지고 이렇게 떡떡떡떡 이렇게 움직여.
아, 이게, 이게 쓰리디거든.
아, 썼었어.
쓰리디로 저번에 내가 저, 저, 모션
가까이 대면
근데 이 사람은 누구야?
그래픽 하려고 했는데.
저 뒤에 민경 씨가 자꾸 걸리는데? 야, 좀 이게 페달을.
야, 이거 이거 바꿀 돈으로 차 내비게이션 바꾸고 차 뭐 펀칭하고 그런 게 좋지 않나?
근데 화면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나 봐.
아, 이거 바꾸면 바꾸는 건데. 이렇게 움직이면 따라가요.
아니, 이제 일단 바꿔도 안 따라가.
안 따라가는데?
아까는 따라갔는데 지금 안 따라가.
아, 어, 흐릿해졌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 대 오로 아, 이쪽도 동시고.
제가 있는 쪽으로 와서 찍어야 더 잘 찍힐 것 같은데? 이쪽으로. 고개 좀 숙여봐.
아, 이거 오 대 오, 아니, 그러니까
이쪽으로.
우와!
오 대 나만 빠지고.
이쪽으로.
이게 뭐야?
그렇죠, 그렇게. 예.
아, 나 홍성우 진짜 얼굴 빨개졌고 진짜 오랜만이다.
어, 좋다.
아, 선생님 진짜 얼굴 빨개지니까 성장한 것 같아. 성미, 왜 그랬어? 왜 빠졌어, 오늘?
마커가 너무 가까워요.
저기, 성희 씨, 입가심 하고 가야지. 야, 입가심 하고 가야지. 미나는 지금 멀쩡해가지고 있는데. 그러니까. 그죠?
뭐야?
입가심, 맥주. 얘는 지금 얘들이 지금 술 먹은 거야, 만 거야, 이러니까.
오, 이게 제일 마음에